예. 자, 이번 테마는 18번입니다. 60페이지입니다. 등기법은 무슨 무슨 등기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그 등기의 이제 종류들, 제목들, 용어 정리입니다. 우리 제일 먼저 이제 내용에 따라 분류할 때 등기는 이제 기입등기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기입등기라는 표현을 많이 쓰진 않는데, 새로운 원인에 의해서 권리관계가 처음 등기부에 기록된 등기를 기입등기인데, 이렇게 소유권 보존등기나 소유권 이전등기나 전세권, 저당권, 이렇게 설정 이런 것들이 이제 기입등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보존등기는요, 우리가 미등기된 부동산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건물을 이렇게 신축했을 때는 이 신축된 건물은 건물이 이렇게 완성되는 순간 이렇게 소유권을 원시 취득하거든요. 근데 이 부동산을 다른 사람 이렇게 처분할 때는 등기소에 가서 처음 보존등기하고 팔아라 그래요. 그래서 처음 하는 등기는 이제 보존등기인데, 그 보존등기는 보존등기부터 시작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존등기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 것은 소유권만 보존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유권 보존 등기, 이렇게 전세권 보존, 저당권 보존 그렇지는 않습니다. 설정 등기라고 나오는데, 설정 등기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입니다. 소유권 이외의 권리들이 이 계약을 통해서 처음 생기는 것을 설정이다 그래요. 그래서 전세권 설정, 저당권 설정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소유권 설정이라는 등기는 없어요. 자, 이제 권리의 주체가 바뀌는 것을 우리가 이전 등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유자가 바뀌면 소유권 이전 등기고요. 전세권자가 바뀌면 전세권 이전, 저당권자가 바뀌면 저당권 이전 등기입니다. 그래서 이전 등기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의 소유권이나 소유권 이외의 권리의 주체가 바뀌는 것을 이전 등기인데, 이 변경 등기 중에서 이 등기 명인 표시 변경 등기하고요, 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조금 기억합니다. 이 소유권 이전 등기는 이렇게 소유자들이 이렇게 완전히 바뀌는 것을 우리가 소유권 등기인데, 이 변경 등기 중에서 이 등기 명인 표시 변경이라고 있거든요. 등기 명인 표시 변경은 이렇게 소유자가 바뀌는 게 아니고 이 소유자들의 동일성을 나타내는 성명, 주소, 주민등록번호 이런 것들이 바뀌어서 할 때 하는 것을 우리가 등기 명인 표시 변경 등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안 좋아해서 이렇게 방기녀를 방복녀로 개명하든지, 회사 같은 경우는 한빛은행, 우리은행으로 회사 상호가 바뀌는 것. 그래서 이렇게 성명이나 주소, 회사 상호 등이 바뀌는 것을 우리가 등기 명인 표시 변경 등기입니다. 그 소유권 이전 등기는 아예 소유자가 바뀌는 거다. 근데 등기 명인 표시 변경 등기는 소유자는 바뀌지 않고 그 소유자의 동일성을 나타내는 성명, 주소, 주민등록번호 요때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가 등기 명인 표시 변경 등기다. 자, 그럼 우선 요 변경 등기가 나오는데, 아까 기입 등기로서 소유권 보존, 소유권 이전, 각종 권리 설정 등기 배웠고요. 이렇게 이제 설정 등기 때 내용들의 일부가 우리 등기된 후에 일부 사항이 바뀔 때 하는 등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변경 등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변경 등기는 일부가 후발적으로 바뀌었을 때, 그래서 저당권이 설정된 후 이렇게 돈, 채권에, 은행에 빌린 채권액이 증감이 변동이 있든지 전세권에서 전세금 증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하는 것을 변경 등기라 합니다. 자, 이에 비해서 경정 등기는 등기하기 전에 원시적으로 등기사항의 일부가 착오 등으로 또는 빠져서 잘못 적은 것 등기를 고칠 때 하는 등기를 우리가 경정 등기입니다. 그래서 성명이 이렇게 김말순인데 전세권자가 김말자 이렇게 잘못 적었죠. 그때 잘못 적은 걸 고치는 등기를 우리가 경정 등기라고 고칩니다. 자, 우리 말소 등기라고 나오는데 말소 등기는 등기부에 기록된 등기사항의 이렇게 전부입니다. 전부. 전부가 원시적이나 후발적으로 이렇게 실체관계에 부합하지 않아서, 즉 소멸돼서 그때 하는 등기를 우리가 말소 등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당권을 설정했다가 돈을 다 갚으면, 변제하면 저당권 이렇게 말소 등기 하고요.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있겠죠. 그게 이제 만료돼서 할 때 하는 것을 전세권 말소 등기입니다. 그래서 말소 등기는 그 등기부에 기록된 내용의 전부가 이렇게 소멸됐을 때 하는 것이 말소 등기다. 그리고 이제 말소 회복 등기라고 나오거든요. 말소 회복 등기는 아직 실체 관계가 존재하는데 기존 등기상의 전부 또는 일부가 이렇게 부적법하게, 적법이 아니고요. 말소 사유가 없는데도 부적법하게 말소된, 그럼 잘못 말소된 거죠. 이걸 다시 살릴 때 하는 등기를, 회복시킬 때 하는 등기를 우리가 말소 회복 등기다. 그래서 말소 회복 등기 행해지면 종전의 순위와 효력을 그대로 유지를 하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우리 권리가 처음 하는 등기를 우리가 무슨 등기죠? 소유권 보존 등기죠. 소유자가 바뀌면 뭐였어요? 그렇죠. 소유권 이전 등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유권 이외의 권리가 처음 등기부에 이렇게 계약을 통해서 하는 것을 설정 등기라 했고, 아까 소유자가 바뀌는 걸 소유권 이전 등기인데, 이렇게 한비등이 우리 내용으로 이렇게 등기부에 이름이 나온 사람들의 등기 명인의 동일성을 나타내는 표시가 바뀔 때 하는 것을 우리가 등기 명인 표시 변경 등기라고 했죠. 그리고 아까 변경 등기는 이렇게 등기부에 기록된 내용의 일부가 이렇게 후발적으로, 그래서 전세금이 2억에서 이렇게 2억 8천만 원으로 후발적으로 바뀔 때는 게 변경 등기고요. 자, 경정 등기는 전세권자 이름이 김칫국인데 이렇게 김치 이렇게 잘못 적인 거죠. 그 등기부에 기록된 내용 일부가 처음부터 원시적으로 이렇게 잘못된 것 고치는 등기를 우리가 경정 등기입니다. 그래서 변경 등기와 경정 등기는 다 일부라는 사항이 같은데, 다만 이제 변경 등기는 후발적으로 바뀌었을 때 하는 것이고요. 자, 경정 등기는 일부가 원시적으로 착오 등으로 잘못 적은 거 고칠 때 하는 등기를 우리가 경정 등기로 합니다. 자, 우리 말소 등기는 아까 우리 전세권이 이렇게 존속기간이 3년 있다가 3년이 끝나서 이렇게 전세권을 전부를 소멸시킬 때 하는 등기가 이제 말소 등기입니다. 이렇게 말소 등기는 이렇게 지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독립된 번호로 이렇게 하고요. 아까 우리 말소 회복 등기 있었잖아요. 이런 거 있었잖아요. 우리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3년인데 3년이 끝나야 적법하게 소멸해서 이렇게 말소 등기를 하겠죠. 근데 전세권이 있으면 대출받기 쉽지 않아서 소유자가 서로 의지해서 2년밖에 안 지났는데 전세권 등기를 불법하게 말소시킨 거죠. 그럼 이 김치국 입장에서는 자기 불법하게 말소된 전세권을 다시 살리는 것을 우리가 말소 회복 등기를 합니다. 그래서 말소 회복 등기는 등기부에 기록된 내용에 자, 우리 부적법하게 말소됐을 때 다시 살리는 거거든요. 그럼 말소 회복 등기로 가면 등기안이 4번 해가지고 1번 전세권 말소 회복 쓰고 이 내용이 지워졌기 때문에 그 밑에다가 사라진 이 등기 내용을 그대로 이렇게 똑같이 적습니다. 그래서 1번 전세권 설정, 전세금 2억, 존속기간 3년. 그래서 우리 말소 회복 등기 해지면 종전입니다. 종전. 말소 전에 순위와 그 효력을 그대로 유지시켜줍니다. 자, 이게 이제 그 권리의 등기의 종류들의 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종 권리가 처음 소유권이 처음 생기는 것을 보존등기, 소유자가 바뀌는 것은 소유권 이전등기, 소유권 이외의 권리가 계약을 통해서 처음 생기는 것을 설정등기고, 등기부에 기록된 내용의 일부가 후발적으로 바뀔 때 하는 것이 변경등기고, 일부가 원시적으로 잘못되어 고치는 것을 경정등기고요. 전부가 소멸할 때 하는 말소등기고, 말소등기가 부적법하게 말소에서 다시 살리는 것을 우리가 말소 회복 등기다. 이런 것들이 이제 자주 나오는 등기 이제 종류들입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하는 등기 볼까요? 이제 제일 먼저 하는 우리 소유권 보존 등기부터 보죠. 소유권 이제 보존 등기 해놓고 우리 등기 절차 아까 8가지 물어보는 게 물어보는 거 똑같습니다. 우선 개념에서요. 86페이지인데 테마 30번에 나온 거죠. 그리고 소유권 보존 등기는 매년 시험이 나온다고 생각해서 여러분이 꼭 중요하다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존등기 개념은 이렇게 미등기된 부동산에 소유권을 이미 이렇게 원치 취득한 소유권을 우리 처분하기 위해서 처음 하는 등기를 우리가 소유권 보존등기인데, 자, 우리 보존등기하는 객체입니다. 자, 우리 보존등기 이렇게 집 전부에 대해서 부동산 일필지 토지 전부나 집 건물의 전부에 대해서 되지 부동산의 일부만, 우리 안방만 보존등기 신청으로 갈 수는 안 되겠고요. 자, 요 밑에 게 중요합니다. 이 건물을 이렇게 여러 사람이, 세 사람이 이렇게 건물을 신축해서 3분의 1씩 이렇게 가지고 있을 때, 이 각자 자기 지분만 이렇게 3분의 1만 먼저 보존등기 해달라고 가면 받아줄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보존등기는 제일 먼저 처음 하기 때문에 이 등기부가 전체 지분이 다 전체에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동으로 소유한 비등기 부동산은 전원이 가서 하든지요. 또 1인이 전원명으로 가서 보존등기 할 수는 <coughs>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자기 지분만 이게 줘야 됩니다. 1인이 갑이 자기 지분만 3분의 1만 보존등기 해달라 이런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꼭 기억을 잘 해두시고 안다는 것은 각하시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보존등기로 갈 때 신청 방법이죠. 우리가 계약일 때는 공동인데 보존등기는 계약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단독으로 가서 우리 보존등기는 신청을 하게 돼 있고요. 자, 우리 보존등기는 중요한 게 이겁니다. 우리 모든 등기는 보존등기를 기초로 하기 때문에 우리 보존등기로 갈 때 아무나 오면 보존등기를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 보존등기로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자, 첫 번째는요. 자, 우리 토지대장이나 건축물 대장의 최초입니다. 최초로 우리가 토지대장을 이제 떼보면 소유자 부분을 이렇게 적는 부분이 있었잖아요. 우리 대장에. 그때 이렇게 최초로 이렇게 소유자로 등록된 자가 요 대장 들고 와서 등기소에 보존등기 달라면 받아주겠고요. 두 번째는 그 상속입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건물을 신축했다 죽을 수 있죠. 그러면 죽은 아버지는 등기부 이름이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아들을 살아있는 이렇게 상속인 명으로 가서 우리가 이제 보존등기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그 밖에 이제 포괄승계인인데 이 포괄승계인은 나중에 이제 유증이라고 나오거든요. 유언에서 재산을 제3자한테 무상으로 주는 것은 이제 유증인데, 유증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나중에 이제 특정적, 좀 이따 볼게요. 특정적 유증이 있고 포괄적 유증이 있거든요. 그때 요 보존등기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요 포괄이니까 요 포괄 승계인이라고 해서 포괄 수증자라고 나와요. 그래서 포괄 수증자만 가서 보존등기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조금 더 설명 들어가면 여기서는 결론만 아시돼요. 특정 수증자들은 직접 보존등기로 갈 수가 없고요. 자, 두 번째, 자, 법원에 가서 내 땅이다, 내 집이다 이렇게 판결을 받으면, 확정 판결 받으면 우리 갑이 요 판결서 들고 가서 보존등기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등기된 토지를 수용했을 때는 수용에 의해서 소유권 취득을 증명받은 자 역시 보존등기로 갈 수 있고요. 네 번째가 중요한데요. 자, 우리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의 확인에 의해서 자기가 소유자임을 증명한 자들은 보존등기 할 수 있는데, 근데 이렇게 시장 등의 확인 서면 가지고 보존등기 할 수 있는 것은 뭐뿐이냐면 건물입니다. 그럼 뭐는 아니냐면 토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런 건 뭐냐면 이게 뭔다?
자, 우리 건물은 신축되면 모든 건물은, 우리 토지는, 모든 토지는 대장이 있어요. 근데 건물은 신축되어 있는데, 자, 우리 건축물 대장이 없는 건물이 있을 수 있거든요. 어떤 건물이냐면 무허가 건물입니다. 자, 우리가 건물을 신축했을 때는 구청에 가서 건축 허가를 받고요. 건물이 이렇게 완성되면 사용이 좋다는 사용 승인이 떨어지고, 요때 이제 건축물 대장이 나오거든요. 근데 허가받지 않는 건물은 사용 승인 떨어지지 않고 대장이 존재하지 않죠. 근데 건물이 이렇게 완성돼 있잖아요. 그럼 시장이 당신 건물입니다라고 확인해 주시거든요. 그때 시장 발행에 확인 서명 가지고 보존등기 할 수 있는데, 주의할 것은 요 시장 등의 확인 서명 가지고 보존등기 할 수 있는 부동산은 토지 건물 중에서 건물만이라는 겁니다. 토지다 이렇게 나오면 안 됩니다. 이것도 우리 36개 시험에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시건방진자 이렇게 암기해요. 보존등기는 이렇게 시장 나오면 건물이다. 그래서 시건방진자만이 가서 우리 보존등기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요 사람들이 이제 보존등기로 갈 때요. 자, 우리 보존등기 할 때 신청서에 적어갈 사항과 가져갈 첨부 정보가 있겠죠. 우리 신청서에는 우리 대장에서 오는 건지 판결에서 오는 건지 이렇게 신청 근거 조항을 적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존등기는 이제 중요한 것은 보존등기는 누구고 계약한 게 없기 때문에 그 등기 원인과 그 계약 날짜, 원인 날짜는 제공할 필요가 없습니다. 등기 원인은 이제 매매고 매매 계약 날짜 이런 거거든요. 근데 보존등기는 누구하고 계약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존등기 신청서나 등기부에는 원인 날짜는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존등기 할 때 가져가는 서류가 있고 가져갈 필요가 없는 서류가 있는데요. 우리 보존등기 할 때는 이제 소유자임을 증명하는 서류 갖다 주게 되죠. 이제 판결서이고, 그리고 보존등기는 이렇게 표제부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처음 안 느끼잖아요. 그래서 표제부에는 소지, 지번, 지목, 면적이 적기 때문에 보존등기 할 때 이렇게 대장을 요구를 합니다. 근데 가져갈 서류가 필요 없는 서류도 있어요. 우리가 이 등기필 정보나 땅문서, 집문서나 인감은 공동 신청할 때 요구해요. 의무자 거. 근데 보존등기는 공동이 아니라 단독으로 가서 하는 등기이기 때문에 의무자가 없어서 우리 보존등기 할 때 이 사람 아직 땅문서, 집문서 그 등기소부터 받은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등기필 정보나 인감은 갖다 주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갖다 주면 이제 우리 등기 아닌 등기부에 적어주겠죠? 우리 보존등기는 우리 소유권이니까 갑구 이제 기록하고요. 그리고 원인과 날짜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요게 이제 그 보존등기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이고, 자, 근데 이 보존등기 우리가 이렇게 단독으로 가서 신청을 하는 건데, 자, 우리 여러분이 신청도 하지 않는데 예외적으로 등기관이 직권에 의해서 보존 등기해 주는 경우가 몇 가지 나와요. 첫 번째는요, 우리 법원으로부터입니다. 미등기된 부동산에 세무서가 아니라는 걸 줘야 되고요. 소유권에 대해서 우리 처분 제한등기라고 나오거든요. 즉 가압류나 가처분이나 경매, 또는 나중에 이제 임차권 명령 등기라고 나오는데, 요런 등기를 촉탁이 들어오면 등기관은 요 등기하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서 직권에 의해서 보존 등기하고 요 처분 제한 등기들을 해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무서의 압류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겁니다, 여러분. 자, 이 갑이 <clears throat> 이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 미등기된 건물이죠. 근데 돈을 이제 우리 을한테 돈을 빌렸는데 미등기된 건물입니다. 돈을 안 갚아요. 1억을 빌려줬는데. 그러면 1억을 받아내기 위해서 자, 우리 법원에 가서 우리 뭐 해달라고 신청하시냐면 아직 판결이 안 받았기 때문에 가압류를 우리가 신청을 할 수 있거든요. 우리 그럼 법원이 가압류해달라고 등기소에 뭐 한다고 했죠? 그죠? 촉탁을 한다 그랬었잖아요. 그 등기소에서 요 채무자 집에 대해서 가압류 등기해주러 봤더니 아직 이 집이 보존 등기가 돼 있지 않다는 겁니다. 미등기 돼 있기 때문에. 그때는 등기하는 요 가압류를 하기 위해서, 요 가처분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직권에 의해서 우리 이렇게 감명으로 이렇게 보존 등기를 한 다음에 그 밑에다가 이렇게 처분 제한 등기인 가압류나 가처분 등기들을 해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것은 등기관이 직권으로 보존 등기 해주는 것은 직권 등기는 법의 규정이 있는 경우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 미등기된 부동산에 대해서 법원으로부터입니다. 법원으로부터 이렇게 소유권에 대한 처분 제한 등기를 해서 가압류, 가처분, 경매, 또 하나는 임차권, 여기 명령 등기라고 있거든요. 요 네 가지 등기가 법원으로부터 이렇게 등기소에 촉탁이 들어오면 등기하는 요 네 가지 등기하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서 요 채무자 명으로 이렇게 직권에 의해서 이렇게 보존 등기 한 다음에 요 네 가지 이제 가압류, 우리 가처분, 우리 경매, 또 임차권, 명령 등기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보존 등기는 우리가 신청을 통해서 가서 하는 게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등기소에서 직권으로 보존 등기 해주는 경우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 요걸 하나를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보존 등기는 단독 신청입니다. 근데 직권할 때는 앞에 전제 조건으로서 법원으로부터 미등기된 부동산에 처분 제한 등기 촉탁 이렇게 나오든지, 그렇지 않으면 구체적으로 가압류나 가처분이나 강제 경매나 임차권 명령 등기 촉탁 시 그 전제 조건이 깔릴 때만 등기관이 직권으로 보존 등기해주고 그 처분 제한 등기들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그 보존 등기에 대한 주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보존 등기는 요 보존 등기로 가는 요 신청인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그 중에서 요 시건방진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작 나오면 건물이지 토지가 아니고, 그리고 보존 등기 할 때는 원인과 날짜는 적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그리고 아까 건물을 여러 사람이 신축했을 때 요 자기 지분만에 가서는 우리가 보존 등기는 각하사유다. 허용되지 않는다. 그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등기소에서 우리가 신청도 하지 않았는데 직권에 의해서 보존등기 해주는 경우가 있더라. 네 가지입니다. 미등기된 부동산의 법원이다. 세무서의 압류는 아니다. 그리고 처분 제한 등기로서 가압류, 가처분, 경매, 임차권 명령 등기 촉탁 시 직권에 의해서 보존 등기 해준다. 요게 이제 보존 등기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보존 등기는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보존 등기 부분을 여러분이 잘 숙지를 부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보존 등기 부분을 보겠습니다.